하셨네.
걱정 마시고 다비치로 어있어. 적응이 잘 안 되십니까?
개인 맞춤형 누진 설계와 철저한 전문 검사 시스템, 합리적인 가격에 누진 다초점 전문점 다비치 안경 체인.
예.
누진 다초점 렌즈 부적응 시
백 퍼센트 환불!
아, 오후만 되면 눈이 건조하고 뻑뻑하네.
그럴 때 다비치로 어있어.
건조한 눈을 위한 미국 에프디에이 승인 렌즈.
오후에 건조하세요. 예.
인체 친화적 물질 사용으로 더욱 편안한 다비치 프로클리어 원데이.
만지시고 이마 붙이세요.
하루 종일 촉촉해요.
대용량 팩으로 구매하시면 혜택이
엄청납니다.
평생 가족들을 뒷바라지만 해오신 우리 조여사, 최고의 낙은 드라마. 오래오래 잘 들을 수 있도록 해드려야 할 텐데 무슨 좋은 수가 없을까? 엄마, 다비치로 무료 청력 검사 받으러 갈까?